생성형 인공지능은 인간의 사고방식과 유사하게 새로운 데이터를 생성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자연어 처리, 이미지 생성, 음악 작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빅데이터와 딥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새로운 유형의 정보나 예측을 할 수 있으며, 이는 기업들의 의사결정을 지원하거나 예술적 창작물을 만드는 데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은 의료, 금융, 마케팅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기대됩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기계 학습 모델의 한 종류로 새로운 정보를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유형의 에이아이는 이미지, 음악, 문장 또는 아이디어와 같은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 생성 에이아이는 사용자가 입력한 프롬프트에 따라 새로운 문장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에이아이는 원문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적절한 반응을 생성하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지피티 사 같은 모델은 대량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하여 사람이 쓴 것 같은 자연스러운 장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는 작가, 시나리오 작성자 혹은 언어 번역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현재의 생성형 에이아이는 아직 완벽하게 사람의 언어 이해 능력을 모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때때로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그 유연성과 창조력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주요 분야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 작문 및 콘텐츠 생성 에이아이는 블로그 게시물, 뉴스 기사, 소설, 시나리오 등 다양한 형태의 텍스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케팅 캠페인, 광고 문구, 에스엔에스 포스팅 등도 가능합니다. 이. 음악 생성 에이아이는 학습된 음악 스타일에 따라 새로운 멜로디나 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음악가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거나 개인화된 음악 경험을 제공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 예술 및 디자인 에이아이는 학습한 예술 스타일을 기반으로 새로운 그림이나 디자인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래픽 디자인, 웹 디자인, 패션 디자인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사. 대화형서비스 에이아이는 고객 서비스, 가상비서, 챗봇 등에서 대화 파트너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사용자의 질문에 대해 자연스러운 언어로 응답을 생성하며 때로는 더 복잡한 대화나 상담도 가능합니다. 오. 게임 개발 에이아이는 게임 엔피씨의 대사 생성, 게임 내 이야기나 퀘스트 생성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게임의 다양성과 재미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각 분야에서의 활용은 에이아이의 학습 데이터와 목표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외에도 많은 가능성이 있는 분야가 있으니 특정 분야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작품 창작 과정은 대체로 아래와 같은 절차를 따릅니다. 일. 데이터 수집 에이아이는 특정 스타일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 그에 해당하는 대량의 데이터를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화가의 스타일을 모방하려면 그 화가의 작품들을 데이터로 사용합니다.
이 데이터는 에이아이가 패턴을 학습하고 새로운 작품을 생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이. 모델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는 생성 모델을 학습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는 입력된 데이터의 패턴, 특성, 구조 등을 학습하여 그 스타일을 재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웁니다. 삼. 작품 생성 학습이 완료되면 에이아이는 새로운 작품을 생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는 학습한 패턴과 구조를 바탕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냅니다. 생성된 작품은 학습 데이터와 유사한 스타일을 가지지만 그 자체는 독창적인 콘텐츠입니다. 사. 피드백과 반복. 생성된 작품은 사람에게 평가받고 그 피드백은 다시 에이아이의 학습에 활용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면서 에이아이는 점점 더 정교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음악, 그림, 텍스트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악을 만드는 에이아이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학습하여 새로운 멜로디를 구성하고, 그림을 그리는 에이아이는 특정 화가의 스타일을 학습하여 새로운 그림을 그립니다. 텍스트를 생성하는 에이아이는 대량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하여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에이아이가 만든 작품이 사람이 만든 작품과 동등하게 인정받는지, 그리고 저작권은 어떻게 처리되어야 하는지 등 여전히 논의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콘텐츠 제작, 블로그 글, 뉴스 기사, 소설 등 다양한 텍스트 콘텐츠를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에이아이는 주어진 주제에 대해 쓰거나 특정 스타일을 모방하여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개인화 서비스, 쇼핑 추천, 음악 추천 등 개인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취향과 행동 패턴을 학습하여 개인화된 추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게임 개발, 게임 캐릭터의 대화, 게임 스토리, 퀘스트 등을 생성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를 통해 게임은 더욱 다양하고 풍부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의료 분야, 의료 이미지를 분석하거나 새로운 약물을 설계하는 데 사용됩니다. 에이아이는 대량의 의료 데이터를 학습하여 질병을 진단하거나 새로운 치료법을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동화 기술, 자동 운전, 인공지능 로봇, 스마트홈 등 다양한 자동화 기술에 활용됩니다. 에이아이는 환경을 인식하고 적절한 행동을 생성하여 자동화 기술을 지원합니다. 이 외에도 생성형 인공지능은 광고, 마케팅, 금융, 로보틱스 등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인공지능의 윤리적 이슈, 데이터 보호, 저작권 문제 등에 대한 고려와 논의가 필요합니다.